자, 너무나 보고 싶었던 얼굴이죠. 그룹 젝스키스가 데뷔 이 주년도 축하하고 제육 대 팬클럽의 창단식도 가졌습니다.
네, 연예특급 시청자 여러분, 안녕하세요, 젝키입니다.
또 저희 어, 이 주년 축하 파티를 하게 됐어요.
젝키가 무엇보다도 이 주년이 된 거 다 여러분들 덕분인 거 아시죠?
어, 힘든 일도 많았고 보람된 일도 많았는데 여기까지 오게 되었고 이런 날을 맞이하게 돼서 굉장히 뿌듯하고 기분 좋네요. 네.
네, 가슴, 가슴을 열어라라는 특별 이벤트도 있었는데요.
네, 고지용 군이 조금 <laughs> 뜨끔하겠어요.
팬 여러분들이랑 어울리는 그런 분위기로 만들어봤어요. 근데요, 저희 세 명 세 명 나눠가지고 어, 이벤트도 준비를 하고 또 저희 노래들도 많이 부르고 아무튼 정말 재밌게 진행해 나갈 겁니다.
네, 지금 들으신 곡은 재덕국의 자작곡이죠. 침묵인데요.
젝키 멤버도 서로 어울려서 노래하는 모습 참 보기가 좋습니다.
예, 또 올해는 젝키 멤버 둘이 대학에 첫 합격하는 그런 좋은 소식도 있었죠.
네, 정말 기분 좋았겠어요.
예.
네. 자, 대학 생활을 잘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.
작년에 떨어져가지고 좀 슬펐는데 요번에 붙었거든요. 걔 지금 학교 열심히 다니고 있고요. 친구도 많이 사귀고요. 예, 열심히 다니고 있습니다.
예, 저도 열심히 다니고 있고요.
각자 곡 작업하는 멤버도 있고 또 운동 연습하는 멤버도 있고 각자 개인 생활을 보내고 있고요. 그리고 또 가끔가다 만나서 즐겁게 놀기도 하고 뭐.
자, 팬들이 정말 궁금한 게 참 많나 봐요.
이 질문이 끊이지를 않네요.
네. 네.
예.
저희 사집은요 한 칠, 팔월 정도의 예정이고요. 음, 아직 구체적인 계획은 없는데 일단 색깔이라고 하기에는 뭐라고, 그러니까 저희 여섯 명 모두 자작곡이 한 곡씩 실릴 거예요.
자, 박신양 씨 노래 둘이서 영원이죠?
예, 노래 가사처럼 항상 영원한 젝키가 됐으면 좋겠네요. 이날 특별히 젝키의 열렬한 팬이라고 자청하는 서세원 씨가 진행을 보셨습니다.
네.
힘들어하고 아파할 때 곁에서 오빠 힘내세요 외쳐주고 위로해주는 그런 팬들 여러분이 굉장히 고맙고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아요. 예.
활력소는 바로 여러분들입니다.
서로 스캔들이 터져서 여러분들 눈에 눈물이 그렁그렁 그렁그렁 그러면 안 되겠죠. 여러분들의 괜찮은 남자친구로 영원히 남아있을게요.
제일 행복한 사람 같고 그리고 영원했으면 좋겠다. 혹시 바람 피는 분 없으시죠? 이 자리를 빌어서 사랑한다고 말하고 싶네요.
눈에 띄는 건 커플룩을 입고 있는 신혼부부였어요. 어, 너무 부러웠는데 그래서 나도 빨리 결혼해야지 라고 생각했어요. 저랑 결혼할래요?
자들도 없으면서 팀의 리더가 되어가지고 힘들었던 때도 많았는데요. 그때마다 저희를 일으켜 주었던 건 다름 아닌 여러분이에요.
여러분의 사랑이 있기에 저희도 있고 여러분이 있는 한 젝키도 영원합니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
자, 젝키 사 집 앨범 곧 발매가 된다고 합니다. 이번엔 또 어떤 새로움으로 우리 곁에 돌아올지 무척 기대가 됩니다.
네, 그동안 이제 저희가 데뷔한 지 이 주년이 되면서요. 여러분들 정말 힘들게 저희와 같이 이렇게 많은 여기까지 왔는데요. 너무나 감사하고요. 앞으로도 더 잘해 갑시다. 네.
네, 여러분 여름에 어, 좋은 모습으로 더 좋은, 좋은 음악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
안녕하세요, 젝키입니다. 굉장히 어, <laughs> 힘든 일도 많았고 보람된 일도 많았는데 여기까지 오게 되었고 이런 날을 맞이하게 돼서 굉장히 뿌듯하고 기분 좋네요. 네.
예, 이 디에스에프의 이 기 팬클럽 창단식 지금 현장인데요.
예.
어, 작년 이월에 이어서 두 번째 가는 대규모 팬클럽 행사입니다.
예.
예. 뭐 지금 너무 많은 관중들이 와 있는데.
한 일만여 명의 팬클럽 회원들을 초대해서 서세원 씨 사회로 두 시간 동안 진행이 됐다고 해요.
네. 뭐 정규 앨범 세 장과 베스트 앨범 한 장의 히트곡을 모아서 뭐 또 미니 콘서트를 준비하고 이 팬들과 대화의 시간도 마련을 했다고요.
예. 지용 씨 모습이죠?
네. 자, 지금 히트곡들을 어, 계속 부르고 계신 모습인데요.
예. 이날은 또 팬들을 위해서 각자 멘트도 준비하고 케이크 커팅도 했다고 해요.
네.
서세원 씨 보이고 있죠?
팬 여러분이 좋아해서 머리카락 뽑고 그럴 때가 있었어요, 정말로? 예.
뭐 한마디씩 하고 뭐 한 동작을 할 때마다 열광을 하는 그런 팬들의 모습인데요.
잘 지내셨어요?
예.
혹시 바람 피운 분 없으시죠?
정말
요즘 오랜만에 젝키를
네.
이런 자리를 통해서 스타는 보람을 얻고 또 팬들은 자랑스러움을 느낄 것 같아요.
만났어요. 우리가 소원이 대로 맨날 자고 오랜만에 친구들도 만나고 또 영화도 보고, 하지만 문득 여러분들이 보고 싶을 때가 있어요.
네, 그렇죠.
여러분들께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사랑한다고 말하고 싶네요. 여러분들과 함께 젝키가 영원하게 될게요. 수원이의 잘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
젝키를 세계 최고의 그룹으로 만들 것을 약속하는 촛불입니다. 젝키! 하나, 둘, 셋!
네, 지금 케이크 커팅식을 거행하고 있습니다.
자, 이제.
네, 여러분 여름에 어, 좋은 모습으로 더 좋은, 좋은 음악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